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신입사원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빠밤! 기분좋은선택 스마트 디스펜서입니다. 바로 박스 오픈, 합, 찹, 섭, 찹, 쇽, 쓱, 오, 스댕. 스테인레스 재질이고요. 용량은 이백오십, 사백. 구성품은 받침대와 벽걸이 받침대, 나사와 열쇠가 있고요. 하단에 건전지를 넣고 덮개를 열어서 세제를 넣어주면, 오씨! 센서에 갖다 대면, 오, 상단 푸시 버튼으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용량 조절이 가능합니다. 손소독제를 넣어서 손을 갖다 대면, 오, 짱 편해. 기분좋은선택 스마트 디스펜서 진짜 리뷰 끝!